오늘 할 게임은 폭풍을 피하러 남의 집에 들어간 한 남자 이야기입니다. 시작하면 바로 집 무단 침입으로 시작하는데 뭐 그럴 수 있죠. 미친놈인가? 그렇게 입구 초입부터 여기저기 흩날리는 토마토 케찹으로 롯데리아에 온 기분인데,
아이고, 실례합니다. 어? 어 뭐야? 아니 최첨단 자동문이잖아.
자동으로 문도 열리고 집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알 수 없는 신음소리와
어. 어우. 어, 네. 어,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
누군가 문을 닫는 시각과 청각을 모두 만족시키는 연출에 저는 살짝 당황했지만 여기서 포기하고 다시 밖으로 나가기에는 비 맞고 감기 걸릴 수 있으니 집주인과 협상을 하기로 하죠. 그냥 나가 이 새끼야.
어?
그때 옷장 안에서 저보고 오라는 도도한 손짓. 저가 다행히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어. 어?
입냄새 공격을 하며 놀래킨 할머니. 그 효과는 굉장했는지 저는 살짝 기절하고 일어나죠. 똥을 드셨나? 좀 심한데? 어쨌든 할머니가 장난을 치셨다는 건 여기 있어도 좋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아닐걸? 저는 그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기 시작했는데 물론 할머니도 그런 저가 좋았는지 여기저기서 저를 반가워했죠.
되는 거야? 어? 방금 뭐 할머니!
봐봐, 많이 좋아하잖아.
어? 아, <clears throat> 어, 아 할머니 불 좀. 아 잠깐만. 아 불만 켜고 갈게. 아 불 안 켜져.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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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러 갈게요. 받으러 갈게요. 아 성격 급하시네. 아 왜요? 뭔데요? 어? 아, 아니 전화 받으라며. 어? 아 근데 키가 좀 많이 크신데? 뭐 삼 미터, 이 미터 정도 되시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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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깜짝아. 아니 할머니, 어, 왜 이렇게 등, 아 불 끄지 마세요. 아,
그렇게 저는 본격적으로 문을 열고 아이템을 얻고
아닌 거에 놀랐어.
놀라고를 반복하며 이 집에서 보물찾기를 하고 있으면 할머니가 나오죠.
아 이거 너무 당황스러운데 이제? 이거 또 달려올 것 같은데? 그지? 왜요? 아, 할머니 왜 그러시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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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어, 오네? 와요? 어? 뭐야, 사라졌어.
아까는 순간적으로 다가와 당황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관절이 아프셔서 절뚝거리는 모습이 마음이 짠했습니다. 짠한 거 취소. 그렇게 버튼을 연결해 불을 켜면
아 몰라, 할머니 알아서 하세요. 저 몰라요 이제. 알아서 하세요. 뭐 어쩌라고요? 뭐야 이게? 이게 뭐? 어, 총이다! 나이. 어? 어 뭐야? 이게 뭐야?
헉!
그렇습니다. 사실 할머니는 총에 맞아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슬픈 사연이 있었죠. 저는 그렇게 좀 더 열린 마음으로 할머니에게 다가 어? 콜라다.
어, 코카콜라다. 아, 나이스. 펩시, 펩시 아니구나. 어, 어, 어!
할머니 총으로 선물시켜야 하나? 여기서부터는 각종 퍼즐과 괴물들이 가득했습니다. 열쇠를 얻어 문을 열고 빠루 먹고 도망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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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문 뜯고
이것도 해보자. 아, 집에 있는 나무 판자 다 떼버려야겠다.
그렇게 회전 목마처럼 돌고 돌다 보면 요렇게 모은 열쇠로 금고를 여는 최첨단 보안 시스템이 있고 그 안에는 레코드판이 있죠. 이걸 왜 숨겨? 아직 놀라기는 이릅니다. 얻은 레코드판으로 금고 위 엘피 플레이어를 작동시키면 할머니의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며 특별한 부품을 얻습니다. 이 부품으로 알 수 없는 거대 장치에 연결해서 돌려주면 하나 더 필요하죠. 뭐야, 왜 있는 척해? 저는 다시금 집을 돌아다니며 원피스 아니 부품을 얻기 위해 여기저기 부시다 보면 전원 부품을 얻어서 다시 돌아가서 쓰려고 하면 할머니가 또 있죠.
어어어, 달려 달려 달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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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왜 이렇게 긴장감이 없지? 이게 처음이나 놀랍지. 나중에 가니 할머니가 천천히 걸어오는 거 기다리면서 갈 정도로 여유가 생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닌가? 그렇게 전원부를 연결하면
짠. 이게 뭔데? 우와.
옥탑방으로 가는 길이 열리고 거기에서 부품을 얻고 나머지 부품도 작동시키면
오! 비밀의 문이 열렸어.
또 나오는 비밀의 방. 야야 이제 그만해라. 그렇게 지하 탐험이 시작되죠. 이 모든 상황이 비를 피하기 위해서 펼쳐졌다는 게 어이가 없는데 여튼 지하실을 뒤지다 보면 요렇게 딱 봐도 뭔가 숨겨져 있는 비밀의 방 안에 비밀방이 있고 할머니가 있죠.
아니 뭐야? 할머니 왜 저러고 계세요? 뭐죠? 이 뭐, 뭐, 뭔데요? 뭐예요? 왜, 왜 이러고 계세요? 할머니, 뭐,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사실 할머니는 귀신이라 막 갑자기 튀어나오고 그런 게 아닌 기다리고 있다가 사각에서 튀어나왔던 거였습니다. 갑자기 너무 하찮은데? 그래도 할머니 노력이 보이니 모르는 척 가까이 가면
아, 여기 이러고 대기하고 있었구나. 나 어디까지 도망가야 되는데? 어, 나 길을 모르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죽으면 처음부터 해야 되잖아. 뭐 여기까지 가면 사라지지 않을까? 오케이.
분명 장르가 공포게임인데 손자와 놀아주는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여튼 전원 연결하고 비밀키를 먹고 이 비밀의 방 지하실에 있는 비밀의 방 앞에 왔죠. 존내 수상해.
열어버려. 뭔데? 여기 뭐가 있지? 막 할머니 시체 있는 거 아니야? 관짝 막 문 열려있고. 어? 어? 뭐야? 안녕하세요? 어? 어, 피한 다음에 바로 left hook. 어, 이거 아니야? 뭔데? 어떻게 된 건데 나? 나 어떻게 된 거야? 죽어, 죽어, 뭐야, 끝난, 죽은 거예요?
오늘의 교훈, 비는 그냥 맞자. 끝.